룰렛을 돌렸는데 도적이 또 나왔어. 아, 이거 뭐 더 안 죽잖아. 맞아요. 근데 저분 50 넘었을걸요? 맞네, 54네. 아니, 너무 세다. 다행히 웅담이 났네, 웅담. 신수마법 원래 배우는데 아예 안 배워요. 파란색 반지 내고 다 달았다. 아니 근데 진짜 곰굴 너무 세다. 런을 하려고 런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방송이 그냥 재미가 없었어. 아니 이게 기원이 없어가지고 웅담도 사야 돼. 아, 씨. 박쥐고 체력 많이 차네. 보스, 아니 그래픽 근본인 거 봐. 와, 씨. 뱀장어 씨. <laughs> 진 서버가 그렇죠. 새로 나온 서버죠. 아, 신대륙의 서버죠. 아니 근데 이게 방어가 낮아가지고 결국엔 갑옷을 써야 될 것 같은데 26대면. 어? 뭐 나왔다. 힘의 투구 개 레전드. 오, 힘투 1번 오너. 와, 씨. 씹어졌다. 힘투 오너 됐어. 이게 뜬다고? 야, 씨. 개 레전드네. Can you speak English? 어어. 진섭 최초 힘투 1번. 비철단도는 먹고 간다. 그렇죠. 생성만 해도 랭킹권인 서버. 그렇죠. 지금 섭섭다. 지금 4등이거든요. 파란색 반지 내구도 29% 됐다. 실시간으로 내구도 깎이고 있어. <laughs> 아씨. 잠깐만. 야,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야, 잠깐만 먹어야 돼. 야, 씨. 요, 여기 뭐 성공을 하는데? 여기 왜 이렇게 아프냐? 23레벨에 4등 하는 서버. 개심 4개네죠. 아, 2003년에 나왔어요. 2003년. 장창 꼈어요, 지금. 야, 존나 센데? 아니, 미쳤는데? 이거 뭐 죽긴 하나요? 광록지수 레이드 실화임? 그렇죠. 나름 최신물이죠. 20년대 지금. 존 뱀고기? 와우! 잠만. 뒤치기, 앞치기, 뒤치기. 아, 잠만. 게시판 꺼져, 임마.
나와라 비철단도. 아! 아웅했는데요? 주술사랑 호흡이 좋았는데. 어! 나왔다! 비철단도 드디어 득템. 개 레전드. 와, 10간지 직접 파밍하는데 성공했어. 이야, 10 레전드. 비철단도 오너 93에서 100. 여기 센데? 비철 오너 됐다. 서버 최초 비철단도 씨. <laughs> 2시간 동안 레벨 24? <laughs> 아니 황제 육성에 비하면 이거 개지옥인데요? <laughs> 이것도 근데 존나 빠른 편이 심지어. 이것도 놀라운 사실은 이것도 빠르단 편. 끼리끼리 게시판 이제 뒤졌습니다. 이런 고슴도치 문헌 클래식 9버전 정령 불가능합니까? 바람팀 MBTI 민심 안 보나? 만들어도 안 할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들의 추억에 그것도 없애버렸어. 에이. 파란색 남자 갑옷은 가격이 이제 500전이에요. 전표로만 살 수 있어서 이게 갑옷을 못 사거든요. 전표는 이제 금전이랑 값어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우리 이제 아웅 TV 이 친구한테 사겠습니다. NPC 대체로 씨발 얘한테 사야 돼. 500원. 자, 받아라. <laughs> 아, 야, 비주얼 봐. 야, 씨발. 박쥐고기 다 판다. 뱀고기 다 판다. 웅담 파밍 오시네. 옛날에, 아, 이렇게 곰굴트. 이거 저는 옛날에 곰굴이 존나 웃긴 게 뭐냐면은 4굴에서 5굴로 가는 통로가 나는 그 왼쪽으로 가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로 가는 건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들어가는 포탈이 있잖아. 그래서 나는 4굴에서 5굴 넘어가는 게 이제 여기네 하고 비볐는데 아니 슈발 다음 굴로 안 넘어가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안 넘어가죠. 그래서 나는 아니 이거 5굴 어떻게 넘어가? 뭐 이러면서 포탈 씨발 저기 구석탱이 있는데 존나 곰굴특. <laughs> 존나 알고 보면 이제 포탈 여기 숨어있죠? 존나 이거 진짜 공감하는 사람 존나 많을 거야. 난 진짜 옛날에 이거 공부할 때 지금 몇 번을 속았는지 몰라. 와, 진호 웅장이가 진호 레이드. 와, 진호 레이드 들어갑니다. 웅장이 승가해지는군요. 양육강식에서 4, 5. 팍. 타미와 신보다 긴장감 넘친다.
다른 게임 해본 적 있다고요? 아씨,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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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할머니 만나러 갈 뻔? 뭐야, 용천 제시검이 있어? 이야, 이 사람 진섭 대통령인데요? 쇠장군 팔찌 있고 뭐 용천 제시검이 있네. 대단합니다. 예, 이제 돼지굴이죠. 돼지굴에서 돈 존나 모아야 돼요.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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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힐 뻔했어. 돼지굴이 낫겠다. 돼지굴 조금 더 센가? 곰보다 조금 더 안 뒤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자야 되는데 오늘 토비 배우는 것까지만 일단 해보려고요. 오늘 목표는. 오예, 200원. 좋았어. 금수저 되는 지름길이야. 길 좀요. 님, 유럽 좀 살려주세요. 저 버스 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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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세냐? 와, 뭐 백일장도 있는데? 형님, 왜 이렇게 강력하십니까? <laughs> 아니, 형님. 너무 강력한데? 아니, 이거는 지금 너무 벨붕인데? 필사냥할 때 도붕이로 오겠음. 오케이, 도사로 오십시오. 산돼지, 숲돼지. 산돼지 고기 다 판다. 이야, 1,400원. 숲돼지 고기 다 판다. 와, 1,400원. 2,800원 벌었어. 걔 레전드임. 6,800원 생겼다. 흑심 반지 줘. 이야, 4,400원으로 이제 흑심 반지 원원했습니다. 근데 내구도 야, 너무 적은데? 너무 지금 사치스러운 템 세팅을 하는 게 아닌지 지금. 오, 이구시군요. 자, 강건부 퀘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나무꾼. 나무를 하러 오셨어. 이 근처는 나무가 많진 않지만 좋은 나무가 많아서 나무하기 제격이지. 나무꾼 치고는 옷차림이 특이하시구려. 도끼도 들고 오지 않은 것 같구려. 잠이 덜 깨셨어? 괜찮다면 내 도끼를 주겠소. 네, 빌려주세요. 새 도끼. 좋은 나무를 뭐야? 바로 반응을 하는데요? 나무를 베려는 순간 미끄러져서 도끼가 연못에 빠지고 말았다. 나는 이 연못의 신령이다. 잔잔한 연못에 도끼를 빠뜨린 자가 누구이냐. 그리 무서워하지 말거라. 도끼를 돌려줄 테니 앞으로 다시 빠뜨리지 않도록 조심하면 되느니라. 어떤 도끼를 빠뜨렸느냐? 예, 금도끼를 빠뜨렸습니다.
예끼 이런 뻔뻔 거짓말쟁이 만드냐. 아, 미안, 미안. 도끼, 아, 있는데요? 뭐야? 사기꾼 새끼인데요? 그럼 이 은으로 된 도끼를 빠뜨렸느냐? 아니요, 제가 빠뜨린 건 더 볼품없는 도끼입니다. 도끼 안 가져갔는데요. 내가 빠뜨린 도끼는 이 볼품없는 새로 된 도끼란 말이냐? 예, 그렇습니다. 허허, 기특한 지구. 내 실은 내가 새로 된 도끼를 빠뜨렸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었네. 금으로 된 도끼나 은으로 된 도끼를 빠뜨렸다고 하면 거짓말을 한 채로 도끼를 돌려주지 않으려 했었는데 참으로 기특한 지구. 너와 같은 정직한 젊은이에게는 상을 주어야 마땅하도다. 이것을 가져가거라. 신선들이 지니는 부족이니라. 강건부. 이야, 이야, 체력 1000. 10금봉이에요. 강건부. 와, 3단 계단이야? 배경 오지네. 어디요? 허허. 그렇게 크게 이제 의미가 없죠. 컨텐츠를 내야 되는 입장에서. 거부. 혼마술을 걸면 안 되죠. 혼마술은 레벨 60대 배운 스킬인데. 혼마는 너무 갬성 파기인 것이. 도사가 내 평딜이 더 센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무기 뭔데 이거 한번. 아니 이런 양청보다 센데? <laughs> 아니 계속. 아, 저 바람 초무기 저거. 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마비노기는. 와, 개사기 무기네. 오케이, 드디어 투명 오너다. 좆됐다. 가자. 아우 아우 이거야. 근데 생각보다 근데 투명을 배웠는데 별로 안 빨라지는 것 같은데. 띠리링 땅 띠리링 땅. 이거는 그냥 진 서버라고 그냥 있어요. 새로 나온 서버. 옛날에 할 때 그렇게 그만큼 했었는데. 비영성부 배웠다. 드디어. 와, 씨, 투비 오너다. 아, 근데 투비가 별로 안 센 것 같은데 별로. 그렇죠. 심류여도 이제 뭐. 네네. 철단도 나오네. 난 내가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게 저는 엔드 컨텐츠까지 다 해봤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냥도 여굴부터 한번 가볼까? 그 나름 오늘 필살 검문까지 배우겠는데? 필살 검문까지 배우고 살까요?